안녕하세요. 쉽게 배우는 손뜨개 이지얀입니다.
자, 이번에는 실을 정리하는 방법을 해볼게요. 이 꼬리 실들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뭐 아무렇게나 숨겨도 상관은 없지만 조금 더 티가 덜 나고 예쁘게 하는 방법 같이 해볼게요. 위에 두 개는 가터뜨기를 한 편물이고요. 밑에 두 개는 메리야스 뜨기를 한 편물이에요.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른 방법은 아닌데 모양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가터뜨기 따로 메리야스 따로 이렇게 한번 살펴볼게요. 돗바늘에 실을 끼우고 실을 앞으로 당겼을 때랑 뒤로 당겼을 때, 뒤로 당겼을 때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거든요. 그럴 때 이제 뒤쪽에서 숨겨주면 돼요. 여기서 위에 있는 굵은 줄과 밑에 있는 굵은 줄, 이 두 줄을 사용할 거예요. 이 실이 가까운 쪽 두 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위에 줄에는 요 위로 볼록한 가닥을 찾으셔야 되고요. 아랫줄에서는 아래로 볼록한 요 줄을 찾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래쪽으로 갈 때 이 아래 볼록한 줄을 이 실을 가지고 똑같이 그림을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아래 볼록한 거, 지금 여기가 아래 볼록이잖아요. 그럼 그거의 오른쪽 가닥으로 이렇게 찔러줍니다. 그래서 실을 쭉 당겨주시고, 너무 꽉 당기면 이쪽에서 봤을 때 찌그러질 수 있거든요. 적당히 조절해서 당겨주세요. 그 다음 요 아래 볼록을 따라가는데 이 실을 가지고 아래 볼록에 똑같이 그림을 그려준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아래 볼록의 왼쪽 고리로 위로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위에 줄에서는 위로 볼록을 따라간다 했죠. 그래서 첫 번째 위로 볼록은 찾을 수 없을 것 같고, 요 두 번째 따라가려면 두 번째 위로 볼록의 오른쪽 가닥 여기로 쭉 찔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서 당겨주시면 요 고리가 아래 볼록을 똑같이 이렇게 겹치면서 가죠. 그런 다음 요 위에는 또 위에 볼록 있잖아요. 얘를 겹치면서 이렇게 이 실을 가지고 위로 볼록을 겹치면서 그림 그려주듯이 이렇게 선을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려면 이 위로 볼록의 왼쪽 가닥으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죠. 그런 다음 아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왔던 길로 다시 갈 거예요. 살짝 오른쪽으로 비스듬하게 이렇게. 그러면 아래 볼록 오른쪽에 있는 가닥으로 나오게 되죠. 이렇게 해서 당겨주시고, 이때 당길 때 보시면 이 고리가 위로 볼록을 그대로 덮어주죠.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덮어지면서 감쪽같이 숨겨지는 거죠. 다시 아래 볼록 요거 따라갈 건데요. 이 실을 가지고 아래 볼록을 이렇게 겹쳐줄 거면 이 아래 볼록의 왼쪽 가닥으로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위로 볼록 할 때 썼던 실 있잖아요. 그 가닥을 한 번 더 갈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지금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따라서 거꾸로 올라가 보면 됩니다. 그 자리로 다시 올라가서 또 당겨주면 요 아래 볼록 위로 요 고리가 살짝 이렇게 덮어지는 거 보이시죠? 방금 내가 당긴 실이 더 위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원래 있던 코가 가려지도록 해주시면 더 감쪽같이 숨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바-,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할 건데요. 여기는 또 위로 볼록 숨겨야 되니까 요 실로 그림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위로 볼록의 왼쪽 가닥으로 내려, 내려오고 아까 썼던 고리 여기 아까 아래 볼록 하면서 썼던 사-, 실 있잖아요. 여기 여기로 내려오고 저 당겨줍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 고리가 위로 볼록을 감싸듯이 덮어 씌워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줄 거예요. 그거는 이제 실 길이가 되는 데까지 하셔도 되고 보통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숨기면 안정적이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해서 마저 숨겨주세요. 저는 실이 짧아서 여기서 마칠게요. 여기에서 바짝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는 편물일 경우에는 이렇게 숨겼을 때 꼬리실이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삐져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조금 조금씩 잘라주시면 돼요. 이 꼬리실도 마저 숨겨 볼게요. 위에 있는 실을 이쪽, 이쪽 면에서 숨겼으면 이쪽을 뒷면으로 쓰겠다는 뜻이니까 아래에 있는 실도 이쪽 면에서 숨기는 게 티가 덜 나거든요. 그래서 이 실을 뒤로 보낼 건데 이 구멍으로 보내면 풀리는 자리예요. 그래서 그 구멍으로 바로 보내지 말고 다른 가닥을 이렇게 한번 걸쳐서 뒤로 보내주시면 풀리지 않아요. 그 걸치는 자리는 이 실이 나오는 곳과 거의 비슷한 위치이면 좋은데 같은 구멍만 안 들어가면 돼요. 이번에도 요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사용할 거예요. 꼬리실이 있는 근처에 있는 두 줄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랫줄은 아래 볼록 따라갈 거고 위에 줄은 위에 볼록 따라갈게요. 이 구멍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근데 지금 바로 보내면은 이게 티가 나잖아요. 그래서 요런데 한번 사이로 나온 다음에 이렇게 위로 보내주시면 되겠죠. 그럼 앞뒤에서 티가 덜 나겠죠? 그리고 요 위로 볼록 따라가려면 이 실로 얘를 덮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바늘은 위로 볼록의 왼쪽 여기로 가야 되고 아래 볼록 따라가려면 첫 번째는 가기 힘들어요. 여기서 여기 너무 멀거든요. 여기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요 두 번째 아래 볼록 얘를 찾아서 아래 볼록의 오른쪽 가닥으로 나옵니다. 바늘을 당겨주면 요 고리로 위로 볼록을 살짝 덮어줄 수 있죠. 다음에 아래 볼록 따라갈 거면 이 실로 이렇게 감싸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래 볼록의 왼쪽 가닥으로 넣고 위에서 나왔던 길 찾아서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찔러주세요. 그리고 실 당기면 아래 볼록이 요 고리에 이렇게 감싸지죠.
다시 위로 볼록의 왼쪽으로 들어가서 아래쪽에 방금 썼던 고리 다시 내려와요. 그래서 당겨주면 이 위로 볼록이 고리에 이렇게 감싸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실의 길이가 될 때까지 하시거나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숨기고 잘라주시면 돼요. 다 숨겼으면 실을 바짝 잘라주시고요. 다른 편물들도 한번 연습해 보세요. 실 끼운 고리가 요렇게 요렇게 당겼을 때 어느 쪽이 더 자연스러운지 보시고 요렇게가 더 자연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숨길 거예요. 그러면 실이 있는 근처에 있는 두 줄, 아래 블록, 위에 블록. 그래서 이쪽으로 먼저 가고, 여기 위로 볼록 따라가려면 그 왼쪽으로 넣고 여기로 넣어야 아래 볼록 따라갈 수 있겠죠? 이렇게. 이때 요 끝이 너무 붕 뜨네요. 이럴 때에는 다른 구멍으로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편물의 모양을 보면서 융통성 있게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갈까요? 음, 이렇게 하면 딱 붙네요. 다시 위로 볼록 숨겨주고 아래로 볼록 이렇게 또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그재그 그리듯이 하는데 볼록볼록한 모양을 겹쳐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이 짧으면 조금 숨기기 어렵기 때문에 꼬리실을 항상 한 뼘 정도 남겨주시는 게 좋고요. 이 실도 마저 숨겨볼게요. 여기 지금 볼록이 아니잖아요. 제일 끝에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죠. 그럴 때는 여기랑 여기 두 개를 써야 되네요. 그럼 아까 이 줄은 아까 썼지만 한 번 더 가야 되겠어요. 그 어느 줄을 사용할지를 보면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따라서 또 숨겨주세요. 이 밑에는 이미 한번 썼던 데라서 이렇게 보면 두 가닥이 보이거든요. 그럼 둘 다 찔러도 되고 하나만 찔러도 되고, 이렇게 찔렀을 때 뒤에서 표시 안 나거든요. 그죠? 그래서 말 그대로 숨겨주는 거죠. 실 숨기기, 실 정리하기 이렇게.
이 정도 숨기고 잘라줄게요. 전 실이 짧아서. 그래서 이렇게 실을 숨기고 나면 이 자리가 두꺼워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실 자체도 좀 굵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감안하셔야 돼요. 실 숨긴 자리는 조금 두꺼워진다. 근데 핑크가 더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가터뜨기 숨겨봤고요. 이번에는 메리야스뜨기 편물 한번 숨겨볼게요. 가터뜨기에서는 앞면 뒷면이 사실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실의 위치를 보고 실 모양을 보고 결정했는데, 여기서는 여기가 앞면이고 여기 뒷면이잖아요. 그래서 뒷면에 다 숨겨주면 좋겠죠. 뒷면에도 보면 여기 보-, 볼록볼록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가터뜨기 할 때랑 마찬가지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찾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사용하고요. 아래로 볼록 따라가야 되니까 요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볼록, 지금 실이 진해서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여기가 아래 볼록이에요. 얘를 따라가려면 요 왼쪽으로 들어가서 위로, 여기 위로 볼록의 오른쪽으로 나오죠. 이렇게 하면서 똑같이 이 고리가 아래 볼록을 겹쳐주면서 이렇게 숨겨주는 거죠. 이번에도 위로 볼록 따라가려면 이렇게 덮어주니까 이 볼록의 왼쪽 가닥으로 내려오고, 아까 사용했던 고리 다시 쓴다 했어요. 살짝 비스듬하게 이렇게 내려와서 요 고리가 위로 볼록을 덮어준다. 이렇게. 여기도 아래 볼록 왼쪽으로 들어가서 아까 나왔던 대로 다시 들어가고, 그리고 고리가 아래 볼록을 겹쳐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똑같죠? 대신에 이제 메리야스뜨기 했는 편물이 조금 더 얇고 가지런하게 잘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기-, 실의 길이가 될 때까지 또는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숨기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바짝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감쪽같이 숨겨졌죠. 앞에서도 티가 나지 않아요. 자, 이쪽 꼬리실도 마저 숨겨볼게요. 여기서는 제일 위에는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숨기기 어렵고, 그 밑에 줄하고 밑에 줄, 두 번째, 세 번째 줄을 사용할 거예요. 그럼 아래 블록으로 일단 가야 되니까 요렇게 이렇게 위에는 위에 볼록 오른쪽으로, 아래 볼록 오른쪽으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내려오고, 그 다음 요 아래 볼록 따라가면 왼쪽으로 올라가서 위로 볼록에 오른쪽으로 나오고 이렇게 되겠죠.
고리가 아래 볼록을 덮어주죠. 이번에도 위로 볼록의 왼쪽으로 들어가고 오른, 아래 볼록의 오른쪽으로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보면 더 확실하게 보이죠? 고리가 위로 볼록을 덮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숨기시면 돼요. 지금은 이 편물 자체가 되게 간단한 거라서 이런 방법으로 숨기면 되는데, 어, 나중에 이제 다른 편물, 예를 들면 작품 있잖아요. 뭐 가방을 뜨든 뭐 옷을 뜨든 그럴 때에는 그 편물 모양이나 무늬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숨기는 방법이. 그래서 그런 거는 그때그때 맞춰서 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제일 기본적인 숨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숨긴 다음에 잘라주시면 돼요. 감쪽같이 숨겨졌죠? 앞면에서도 티가 나지 않고. 이 줄임한 것도 모아뜨기 한 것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도 앞면, 뒷면이 있잖아요. 뒷면으로 가서 제일 아랫줄은 지금 볼록이 없으니까 사용할 수 없고 요 줄, 요 줄, 요 두 줄을 사용해서 숨길게요. 그럼 여기로 먼저 이렇게 가야 되니까 사이사이로 들어가서 위로 볼록 찾아요. 그 옆으로 가고 위로 볼록을 이렇게 감싸야 되니까 왼쪽으로 들어가고 여기로 이렇게 나와야 아래 볼록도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엎어주고 다시 왼쪽으로 들어가서 똑같은 데로 또 들어가요. 이렇게 아래 볼록을 감싸주고 적당한 길이가 되면 잘라주세요. 이것도 마저 숨기고 올게요. 처음 시작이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시작만 같이 볼게요. 요거 이렇게 당겨보면 요 구멍에서 나오잖아요. 제일 위에는 사선 때문에 안 될 거고 요 줄하고 요 줄 두 줄 사용할게요. 그러면 처음 내려올 땐 요 아래 볼록 옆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이거 이렇게 찍 보이는 게 싫다 하시면 여기 한번 찝고 요 옆으로 한 번에 안 되면 하나하나씩 이렇게 안 보이게 맞죠? 여기로 왔고 여기로 왔어요. 그 다음 아래 볼록 옆으로 가서 위로 볼록 옆으로 가고 이렇게. 요게 위로 볼록이잖아요. 이렇게 가서 아래 볼록은 숨겼고 요 위에 볼록 옆으로 가고 다시 아까 나온 대로 이렇게 아래 볼록 옆으로 나오죠. 그러면서 이 고리로 위로 볼록을 겹쳐주고 자, 이렇게 해서 가터뜨기랑 메리야스뜨기에 실 숨기는 방법 해봤는데요. 가터뜨기는 이렇게 그냥 가만히 놔둬도 평평하게 잘 펴지죠. 그래도 메리야스뜨기 한 거는 좀 이렇게 말려들기는 하거든요. 이런 애들은 블로킹을 해주면 좀 잘 펴져요. 그래서 메리야스뜨기는 원래 좀 말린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아요. 코 잡기부터 시작해서 실 정리하는 것까지 했어요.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